나는 당신이 곁에 있어서 행복합니다. 나는 당신의 넘치는 사랑에 행복합니다. 나는 지금 너무나 행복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소중한 선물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넘치는 기쁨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사랑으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에게 넘치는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함께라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사랑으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를 생각합니다. 나에게 당신은 끌려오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행복한 연애를 시작합니다. 나와 당신은 더 단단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나와 당신은 함께라 기쁨이 넘칩니다. 나와 당신 사이에는 어떤 장애물도 없습니다. 나와 당신은 누구나 부러워하는 사이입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나와 당신은 만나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습니다. 나와 당신은 행복한 여행을 떠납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너무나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공기 같은 존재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삶의 이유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연락을 받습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그리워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의 만남은 쉬운 일입니다. 나는 당신과의 만남이 설레입니다. 나는 당신에게서 만나자는 연락을 받습니다. 나는 당신에게서 사랑한다는 말을 듣습니다. 나는 당신과의 관계가 사랑스럽습니다. 나는 당신이 곁에 있어서 행복합니다. 나는 당신의 넘치는 사랑에 행복합니다. 나는 지금 너무나 행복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소중한 선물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넘치는 기쁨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사랑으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에게 넘치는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함께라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사랑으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를 생각합니다. 나에게 당신은 끌려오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행복한 연애를 시작합니다. 나와 당신은 더 단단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나와 당신은 함께라 기쁨이 넘칩니다. 나와 당신 사이에는 어떤 장애물도 없습니다. 나와 당신은 누구나 부러워하는 사이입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나와 당신은 만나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습니다. 나와 당신은 행복한 여행을 떠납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너무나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공기 같은 존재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삶의 이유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연락을 받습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그리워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의 만남은 쉬운 일입니다. 나는 당신과의 만남이 설레입니다. 나는 당신에게서 만나자는 연락을 받습니다. 나는 당신에게서 사랑한다는 말을 듣습니다. 나는 당신과의 관계가 사랑스럽습니다. 나는 당신이 곁에 있어서 행복합니다. 나는 당신의 넘치는 사랑에 행복합니다. 나는 지금 너무나 행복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소중한 선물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넘치는 기쁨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사랑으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에게 넘치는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함께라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사랑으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를 생각합니다. 나에게 당신은 끌려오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은 행복한 연애를 시작합니다. 나와 당신은 더 단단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나와 당신은 함께라 기쁨이 넘칩니다. 나와 당신 사이에는 어떤 장애물도 없습니다. 나와 당신은 누구나 부러워하는 사이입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나와 당신은 만나서 행복합니다. 나와 당신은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습니다. 나와 당신은 행복한 여행을 떠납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너무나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공기 같은 존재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삶의 이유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연락을 받습니다. 나와 당신은 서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그리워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의 만남은 쉬운 일입니다. 나는 당신과의 만남이 설레입니다. 나는 당신에게서 만나자는 연락을 받습니다. 나는 당신에게서 사랑한다는 말을 듣습니다. 나는 당신과의 관계가 사랑스럽습니다.